안녕하세요, 콩슈니입니다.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나왔어요. 저희 집에 파운데이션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종류별로 특징, 피부 타입별로 어떤 걸 쓰면 좋을지 추천을 해드릴게요. 리퀴드파운데이션, 저희 집에 제일 많이 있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제일 흔하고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템이에요. 펌핑 타입, 흔들어 눌러 쓰는 타입, 튜브 타입 등 다양하게 있고요. 텍스처도 촉촉한 거, 매트한 거 다 제각각이고 종류가 제일 다양해요. 리퀴드 특징은 수분감이 많고 부드럽게 펴발려서 누구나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돼요. 메이크업샵 가면 제일 많이 쓰는 게 리퀴드파운데이션. 다음으로 쿠션 파운데이션. 수정 화장하기에 좋은 아이템이에요. 바쁠 때 퍼프로 재빨리 바르니까 사용법도 간편하고 거울에 퍼프 다 들어있어서 휴대하기에도 정말 좋죠. 화장 기술 없어도 그냥 퍼프로 톡톡 발라서 사용하면 되니까 사용하기도 간편하고요. 쿠션은 대부분 촉촉하고 윤기 표현에 좋아요. 디자인도 제일 예쁜 게 많고요. 단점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화장이 빨리 무너지고 지속력이 좀 약한 편이고요. 주의점은 위생관리. 퍼프가 늘 밀폐되어 있잖아요. 습하고 또 안에 묻은 거를 계속 사용하니까 퍼프를 잘 빨아주시거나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모으다 보니 쿠션이 100개나 있네요. <laughs> 다음으로 크림 타입. 매끈한 피부 표현에 좋고 커버력이 높아요. 단 사용법이 좀 어려운 거? 손으로 덜었을 때 손톱에 끼기도 하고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양 조절이 다른 제품보다 좀 힘든데 사용하기 불편한 단점이 있지만 메이크업 완성도는 더 높아요.
아, 비슷한 밤 타입도 이렇게 많은데 에센스와 파운데이션이 혼합된 밤 타입으로 크림 타입처럼 촉촉하고 커버력이 좋아요. 뚜껑 열어 쓰는 크림 타입보다는 사용법이 간편해서 저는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스틱 파운데이션. 손으로 안 묻혀도 되니까 바르기 간편하고 커버력과 지속력도 좋아요. 발림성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더 두껍게 발리는 경우도 있는데 손에 힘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밀착력은 정말 좋죠. 하지만 주의점은 문지른 부분에 계속 문지르니까 가끔씩 보면은 먼지가 묻어있더라고요. 이걸 잘 떼어주시고요. 사용 후 한 번씩 손등에 닦아주거나 하고 리퀴드 사용 후에 미처 커버 못한 부분에 덧발라서 같이 혼합해주면 완성도가 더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파우더 콤팩트 타입.
파우더와 파운데이션의 혼합, 트윈케이크라고도 불리는데 마무리하기에 좋고 수정하기 좋아요. 다른 파데에 비해 수분감이 적어 매트한 편이고 무겁고 두껍게 발려서 답답한 느낌도 들지만 커버력 높이는 데는 좋아요. 이게 양 조절을 좀 잘못하면 잘 뜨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5가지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알아봤는데요. 우선 내가 원하는 컬러를 고르고 내 피부 타입을 잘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건성 피부는 보습 효과가 좋은 수분 함량이 높은 리퀴드 타입이나 크림 타입을 더 추천을 드리고요. 지성 피부는 얼굴에 유분이 많아서 화장이 잘 무너지니까 유분감이 적고 매트한 마무리감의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화장이 잘 뜨는 분들은 피부가 건조해서 각질이 일어나서 파운데이션이 뒤엉켜서 잘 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분 함량이 높은 파운데이션을 추천합니다. 저는 파운데이션을 쭉 보면은 제일 손에 가는 거, 촉감, 말림성, 밀착력, 지속력, 커버력 좀 다 보는 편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제일 자주 써요. 좀 제 손에 익숙하고 제일 편한 제품이랄까? 그리고 계절별로 보면 봄에는 황사 때문에 마무리감이 너무 촉촉하면 내 먼지가 달라붙을 것 같은 느낌이라 매트한 마무리감의 파운데이션을 저는 사용을 하고요. 화사한 걸 사용하는 것 같아요. 여름엔 바르기 간편한 워터 타입 파운데이션을 자주 쓰는데 RMK 파운데이션을 자주 사용을 했고 또 유분을 잡아주는 라네즈 비비쿠션 포어 컨트롤 같은 제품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또 가을, 겨울엔 촉촉한 거. 참고로 제 피부타입은 건복합성의 민감성인데요. 이 두 제품을 제일 많이 사용했어요. 바비브라운 인텐시브 스킨 세럼 파운데이션, 로하셀의 플로리스 앰플 리퀴드 파운데이션. 이 공통점이 보면은 둘 다 앰플이 들어갔어요. 저 같은 사람에게는 좀 촉촉한 파운데이션이 좋은데 그냥 촉촉한 게 아니라 특히 이 제품을 보면은 여기에 병풀수랑 고농축 앰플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에 앰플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했을 때 뭔가 그냥 내 피부가 커버만 되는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촉촉해지면서 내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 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는 성분도 조금 봤고요. 특히 이 제품은 딱 발랐을 때 들뜸없이 촉촉하고 밀착력이 좋아요. 그리고 지속력이 되게 오래가서 좋았고 저는 바쁜 날은 아침에 쿠션을 간단하게 사용하지만 좀 시간 여유가 있는 날, 중요한 날, 특히 방송하는 날은 꼭 리퀴드 파운데이션 사용하는데 저는 요즘 파운데이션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런 실리퍼프에 파운데이션을 덜어서 톡톡톡톡톡 얼굴 전체에 덜어줍니다. 퍼프보다 파운데이션을 아낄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볼 같은 부분에는 실리퍼프를 사용하고요. 코 주변은 브러쉬로 살살살 커버를 해줍니다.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얇게 밀착을 시킨 다음에 퍼프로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마무리를 해줘요. 그리고 특히 중요한 날은 한 겹을 하고 또 얇게 한 겹을 더하기도 하고요. 이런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잘 무너지는 부분을 한 번 더 해주어서 커버력을 높여줘요. 이렇게 좀 중요한 날은 베이스 메이크업만 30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샵에 가서 메이크업 받을 때도 베이스 메이크업을 한 30분 정도 정말 오랫동안 두드려주고요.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자주 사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바쁜 날은 이런 쿠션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많은 파운데이션 중에 제 가방에 항상 쿠션이 하나씩은 있거든요. 신상 나온 거 궁금해서 사용해서 테스트해보기도 하고 블로그 리뷰할 거 갖고 다니기도 하는데 1년 동안 제가 갖고 다닌 쿠션 중에 제일 많이 사용한 건 미스트 쿠션이었어요. 아무래도 리퀴드 파데는 좀 가지고 다니긴 불편하니까 아침에 집 화장대에서 하는 용, 쿠션은 수정 화장용, 저는 이렇게 나뉩니다.
이렇게 파운데이션 특징과 제가 계절별로 시간별로 사용하는 아이템을 보여드렸고요. 자기 취향에 따라 피부 타입에 따라 자기가 손에 잘 가고 익숙한 제품으로 메이크업 했을 때 메이크업 완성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다 뭐가 달라? 스틱, 리퀴드, 쿠션? 좀 궁금하셨던 분들 제 영상을 보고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고를 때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 내 피부 컬러에 맞는 제품, 내가 사용하기에 간편한 제품이 그게 바로 인생 파데가 아닐까 싶어요. 정말 다양한 파운데이션 있으니까 피부 타입별로 이것저것 써보고 나만의 인생 파데를 꼭 찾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모두 나에게 맞는 인생 파운데이션 찾아서 매끈한 베이스 메이크업하고 어? 너 오늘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 이런 말 듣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